지하철 탈 때 모바일 승차권 이용해 보셨는지요? 부산교통공사가 3억 원 넘게 들여 이 시스템을 도입했는데 1년이 지나도록 승객들의 외면을 받고 있습니다. 사용하기가 불편하다 보니 이용률이 매우 저조한 실정인데요. 충전 방식을 개선하는 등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보도에 황현규 기자입니다.
부산도시철도 서면역, 승객들 대부분 교통카드를 찍어 개찰구를 오갑니다. QR코드 인식기도 설치돼 있지만 이용하는 승객을 찾기 힘듭니다. 부산도시철도 전용 앱에 가입해 이처럼 QR 형태의 모바일 승차권을 정기권으로 구매해 쓸 수도 있지만 이용률이 아주 낮습니다. 부산교통공사가 도시철도 이용객의 편의성을 높이겠다며 3억 원 넘게 들여 모바일 승차권을 도입한 건 2023년 8월. 지난해 4분기 기준 부산도시철도 이용객 약 89만 명 중 모바일 승차권을 사용한 승객은 3,900여 명, 0.5%에 불과합니다. 한 번 쓰고 버리는 일회용 QR 승차권을 대체할 거란 예상이 빗나간 겁니다. 선불 방식의 모바일 승차권을 충전하려면 역사 내 발매기를 찾아 현금 결제하는 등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앱에서 동백전으로 충전할 수 있게 했지만 여전히 신용카드 결제 또는 계좌이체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시내버스 등 다른 대중교통수단과 환승도 불가능합니다.
모바일 승차권을 이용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결제 시스템이 사람들이 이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지금 많이 미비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부산교통공사는 올해 하반기부터 충전 방식을 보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국에서 유일하고 최초로 모바일 승차권 앱을 출시하였기 때문에 단계적으로 시민들에게 편리하게 접근하는 방법으로 하다 보니까.
또 기업 등에서 단체로 구매할 수 있는 쿠폰형 등 모바일 승차권 형태를 다양화해 이용률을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KBS 뉴스 황현규입니다.